안녕하세요. 안양한라 루키 유범석입니다. 지금부터 30문 30답을 시작하겠습니다. 저는 유범석입니다. 98년생 4월 24일생입니다. 포지션은 디펜스입니다. 말하기 좀 부끄러운데 김원준 형 솔직히 따라한 게 없지 않아 있고요. 그래서 제가 원래 3번인데 번호도 없고 자리도 없고 해서 원준이 형을 따라하고 싶어서 5번 했어요. 하키적인 면이나 되게 제가 봤을 때 따라하고 싶은 면이 되게 많아서 저는 신장은 180이고요. 그다음에 78kg입니다.
반올림 아니죠? 신장.
1, 2cm 정도. <laughs>
자, 혈액형.
저 B형입니다. 하키는 초등학교 4학년 때부터 시작했어요. 아직 정해지지 않았지만 제가 막 몸싸움을 거칠게 할 때도 있지만 주로는 이제 자리 선정이나 이제 스틱 사용해서 스마트하게 하려고 하는 하키 선수인 것 같아요. 아마 교육 쪽으로 또 제가 체육교육과니까 뭐 학교 선생님 하고 싶어요. 좌우명 몇 가지 있는데 좀 파이팅 넘치는 거는 이제 하루하루를 이기자랑 또 좀 정직하게 살자 등이 있어요. 아, 제가 별명이 없어가지고 진우 형이 항상 부르니까요. 제가 범석인데 항상 그냥 뻔이라고, 뻔 이러고.
뻥.
네, 딱히 없는 것 같아요. 저는 버락 오바마요. <laughs> 네?
이유는
말을 되게 멋있게 하시더라고요. 연설 같은 거를 되게 감명 깊게 봐가지고. 그 말의 품격의 첫 번째 장에 나오는 거 있는데 어떤 한 시민이 연설 도중에 중간에 이렇게 소리쳐서 말을 했는데 그걸 그냥 무시하고 넘어가지 않고 귀 기울여서 대답을 해주는 장면이 생각나요. 아, 이거 진짜 다 너무 잘 챙겨주는데 다 말하고 싶은데 한 명.
한 명.
아, 진짜 너무 어려운데요. <laughs> 진짜. 조민호 형이, 네, 그것도 몇 분 계신데 조민호 형이 조금 네, 잘 챙겨주는데도 잘 챙겨주는 형들 많아서 이렇게 쉽게 다가가는데 민호 형 카리스마가 좀 있으셔서.
아, 민호. 아, 잘 챙겨주는 선수가 민호인데 다가가기 힘들어?
2위 국한이 형이나 진규 형이 <laughs> 혼자 자면 안 돼요?
아니, 2인 아니야. 우리 2인 1실이야, 무조건.
<laughs> 그래요? 아, 손에 땀 나는데. <laughs> 저는 민호 형.
아, 민호랑.
네, 1위요? 제가 어디서 동구 형 목소리 들으는 것 같은데.
그 강윤석 형이 좀. 그럼 저는 1위 할게요.
1위?
<laughs> 아, 이건 제 질문이 너무 못된 거 아니에요?
6위 누구야? 6위.
질문 잘못된 거 같은데.
6위.
딱히 막 딱, 와, 딱 정해진 사람이 생각이 안 나네.
그래도 딱 봐도 아니 못생겨서가 아니라 얘가 너무 잘생겨서 밀려서 이제 6위인 거지.
아, 진짜 되게 못된 거 아니에요? <laughs> 진짜 어렵다. 근데 이게, 아, 이걸 저라고 할 걸 그랬어요. <laughs> 진짜 얘네랑은 다 안 만날 것 같긴 한데.
전부 다
종훈이 형?
종훈이.
좀 덩치가 커가지고 네, 여자라면 저는 스위스 가고 싶어요.
아, 종훈이. 아, 덩치가 커서. 스위스.
네.
이유는?
그냥 제 유럽 쪽 풍경을 보는 걸 좀 좋아하는데 그중에 제가 항상 북유럽 쪽만 가봐서 스위스를 꼭 한번 가보고 싶은 나라 중에 하나예요. 같이 여행 가고 싶은 거는 그 진우 형.
그러면 뭐 잘 챙겨줘도 여행은 가기 싫고 친해지고 싶지만
아, 아니 그건 아닌데요. 진우 형이랑 고등학교 때부터 같은 팀에 있어서 다 서로 잘 알고 또 사실 한라 처음 왔을 때는 진우 형이 많이 챙겨줬거든요. 그래서
아, 그럼 진우가 민호보다 덜 챙겨줬나 보네.
아, 되게 질문을 되게 좀 못됐어요, 진짜로. <laughs> 5살?
5살?
네.
이유는?
그냥 정말 아무 걱정 없이 아, <laughs> 절대 아니고 아무 생각 없이 그냥 생활을 할 수 있던 부분들이 좀 그리운 것 같아요.
여탕을 들어갈 수 있어서. 자,
아, 배고파. 좋아하는 음식 치킨이랑 라면 이런 거 인스턴트 좋아해요. 아, 저 버섯.
이런 거 싫어. 버섯,
네, 너무 싫어.
볶음밥, 라면 빼고.
아, <laughs> 김치볶음밥. 저는 진짜 맛있었는데 그냥 김치볶음밥이네.
그래서
네, 조금.
그럼 오바마 말한 거 중에 뭐 한 문장 없나?
아, 그 번역이 돼 있어가지고요.
피해가지고. 아, 네.
<laughs> 저 자동차 좋아해요. 자동차.
또 다른 건 없나? 유튜브
또 다른 거 안양한라 유튜브 또 재밌더라고요.
너무하네.
그 When We Disco 그거 재밌더라고요.
자동차
아, 진우 형도 되게 잘 췄는데 그때 형철이 형 그 표정 연기가 계속 머릿속에 남더라고요. 항상 상상만 하던 건데 뭐 정말 여행도 가고 집도 사고 차도 사고 막 이럴 생각이었는데 딱 돈을 엄청 많이 벌면은 아버지 제 차 좋아하잖아요. 아버지 차랑 또 저 차 이렇게 바꾸고 싶어요.
부자네.
아니,
그러면 유범석에게 행복이란?
행복은 뭐 크게 없는 것 같아요. 그냥 제가 교통 다니면서 사고 안 나는 것도 행복하고 제일 좋아하는 거는 그냥 경치 좋은 카페 가서 멍 때리고 좋은 노래 들으면서 좀 오글거릴 수도 있는데 좀 지금 당장에는 약간 산소 같은 없으면은 네, 진짜 그럴 것 같아요.
는
딱히 없는데 그냥 저도 웨이스장이나 이럴 때 형들한테 막 동구 잘해, 막 고니 잘해 막 이러는데 저한테도 한번 딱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
아, 짠하다.
네.
아.
<laughs>
자, 인터뷰 끝나면 가장 먼저 뭐 할 건가요?
밥 먹으러 갈 겁니다. 지금까지 유범석의 30문 30답이었습니다. 안양한라 아이스하키 유튜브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해주세요.